여기 이제 검사하다 보면 우리 애 사춘기 증후 없어요 하시는 어머님들 많이 봐요. 우리 애 사춘기 증후 없어요 라고 하시는데 검사 결과 딱 보면 남자아이들 성조숙증 관리가 필요한 이유가 요즘에 한 몇 년 사이에 중학교 1학년, 2학년 사이에 성장이 멈춰서 오는 남자애들 꽤 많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데리고 오시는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때 키가 잘 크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크면 뭐 평균 키 이상 한 180까지 크겠다, 그런 마음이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들 대부분이 성장 검사를 했어요. 그 전에. 그러니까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사이에 궁금하니까, 우리 아이가 얼마나 클지 궁금하니까 병원 가서, 또 가까운 정형외과 보통 가시잖아요. 그런데 가셔서 성장검사 받고 예상키가 훌륭하게 나오는 거예요. 177, 180 뭐 이렇게 예상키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예상키도 나왔지. 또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때 키가 잘 컸죠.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 애 정말 한 180 되겠구나. 이제 여유 있게 뭐 주변엔 자랑하면서 우리 애 이만큼 크고 있다, 우리 애 1년에 한 8cm, 10cm 큰다, 그렇게 하면서 마음 놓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중학교 1학년 지나고 보니까 키가 2, 3cm 밖에 안 크는 거예요. 중학교 2학년 되니까 한 1cm도 안 크고 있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이렇게 오시는 아이들이 많아요, 요즘에. 그 아이들 성조숙증하고 관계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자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은 성조숙증이 너무 이제 주변에 많으니까 관심을 많이 갖고 미리미리 조금만 이상하면 성조숙증은 전문 병원에 가세요. 그러니까 거기서 성조숙증이다라고 진단을 받으면 바로바로 치료를 하시는 거고, 남자애들은 그런 성조숙증 검사를 일단 거의 안 받으세요. 왜? 모든 매스컴이나 방송이나 아니면 모든 자료가 남자아이들 성조숙증은 많지 않다고 나오니까, 그 통계가 성조숙증 발생이 어떻게 됐느냐가 아니라 치료를 받은 아이들에 대한 통계거든요. 전체 성조숙증 아이들이 다 100% 치료를 받았다가 아니라 성조숙증 아이들 중에 치료받은 아이들 통계만 갖다가 쓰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 비율 중에 뭐 10명 중에 9명이 여자고 10명 중에 1명 정도가 남자아이 성조숙증 치료를 받은 케이스인데, 남자애들 비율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도 극히 드물어요, 성조숙증 치료받는 애들이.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남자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관심이 좀 적으신 거예요. 우리 애가 성조숙증일 리 없다, 그런 믿음도 있고, 우리 애 지금 잘 크고 있는데 무슨 성조숙증이 무슨 관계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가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부터 키가 안 크기 시작하면 그때 와서 이제 생각하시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때 이러이러한 현상이 나타났었는데 그때 좀 신경 써줄 걸 하는.
어쨌든 요즘에 중학교 1학년, 2학년 사이에 성장이 멈추는 남자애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때 급성장을 경험하는 애들은 이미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때 사춘기가 시작되고 있었다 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6학년 때 급성장을 보이기 시작하면 이 아이들은 사춘기가 빠른 거예요. 사춘기가 빠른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미리미리 나중에 한 2년, 3년 지나서 키 안 큰다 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관심 갖고 관리를 해주면 나중에 중학교 1학년, 2학년 돼서 키가 안 큰다 하는 얘기는 덜 하시게 될 거다. 그리고 남자애들은 그러면 언제부터 사춘기가 시작이 돼야 되느냐. 기준 나이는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 만 12살 정도에 148, 150, 151, 2 이 사이에 사춘기가 시작이 되면 평균 키 정도까지는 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자연 상태에서 보통 뭔가 특별히 치료를 하지 않더라도. 여기 이제 내원해서 검사 받는 애들 중에 4학년, 5학년 때 급성장을 보였대요. 근데 6학년인데 156이에요, 키가. 봤더니 키가 최근에 잘 안 크고 있어. 벌써 키가 안 크고 있는데 이제 156이면 이 아이는 165 되기 힘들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아차 싶어서 막 데리고 오신 거거든요. 그런 애들도 있고, 초등학교 5학년 남자인데 지난 1년 동안 급성장을 했대요. 그래서 어머님이 잘 생각해 보니까 아이 아빠도 초등학교 때 일찍 컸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어서 아차 싶어서 데리고 오신 그런 케이스도 있고.
이제 초등학교 이미 이제 6학년 올라갔는데 160에 거의 도달할 정도면은 이게 사춘기 빠르다고 보는 게.
그렇죠. 일단은 유전적인 영향이 아니면, 그러니까 어머님 아버님이 유전적으로 크세요. 그 집안 내력이 다 커요. 그리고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때부터 1년에 매년 6, 7cm씩 컸어요. 이런 애들은 예외예요. 이런 애들. 유전의 힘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애들 말고 어머님 아버님이 평균 키 정도 되고 또는 평균 키보다 좀 안 되시는 경우에도 초등학교 5학년인데 한 150이 넘고 있다. 초등학교 4학년인데 1년에 한 8cm 크고 있다. 이건 뭔가 이상이 있는 거예요. 제 생각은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6학년 이때 일단 전문 클리닉에 가서 정밀검사 한번 받아보고 상담 받아보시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미리 한번 확인해 보는 거예요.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때 한번 확인해 보고 3학년, 4학년 요 사이에도 한번 확인해 보고 5학년, 6학년 요 사이에도 한번 확인해서 정상적으로 잘 크고 있는지, 이렇게 크면은 예상 키가 어떻게 되는지, 이 키라고 하는 게 어느 한 번 딱 검사해서 예상 키가 나오는 것도 있겠지만 그동안에 커왔던 그 누적된 데이터를 비교해 보면 훨씬 더 정확하게 예상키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검사를 하고 성조숙증이 있는지 이거 따지기 전에 그냥 검사부터 받고 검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또 치료를 하거나 대응을 하면 나중에 키가 작아서 고민하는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보거든요.
여기 이제 검사하다 보면 우리 애 사춘기 증후 없어요 하시는 어머님들 많이 봐요. 한 10명 중에 한 6, 7분 어머님은 우리 애 사춘기 증후 없어요 라고 하시는데, 검사 결과 딱 보면 남성 호르몬 이미 분비가 되고 있고 사춘기 과정이 벌써 한 5, 6개월 이상 진행되고 있는 애들 꽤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잘 몰라요. 그래서 그냥 미리 모르겠다 하고 오셔서 검사 받으시는 게 제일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어머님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고 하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버님이